구.
오.
아.
님.
내놔.
아니, 쌤들아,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눌러달라고요. <laughs> 안 눌러줘요? 아니, 아니, 쌤 어디가? 쌤 어디가? 아니, 아니, 영상 끄지 마. 영상 끄지 말라고!
응?
우측 다이아, 좌측 다이아. 다이아가 다이아. 칭찬을 받자.
그러다가 오히려 조용하다고 욕먹을 것 같은데요.
응? 아 근데 내가 이미 이베이드 때 이 어그로 겁나 끌긴 했는데 괜찮아.
아니, 겁나 지랄 떨던 애가 갑자기 신사적이면 욕먹을 것 같아요.
타사겠지.
맞네, 맞네, 맞네.
아니, 타사 드디어 왔네. 아니, 우리 녹음을 왜 안 찍어줘요? 예!
<laughs> 아, 근데 망했다, 이거.
예.
어떡하지?
야, 어떡하냐?
아, 엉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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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
아.
아, 이거 단판에선 이거 안 써야겠다.
아, 진짜. 아, 김혜니 이걸 왜 죽냐고!
아니! <laughs>
아, 솔직히 이거는, 이거는 진짜 예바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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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돌, 벽돌을 했잖아요. 이거, 이거는, 이거는, 어, 죽을 수 있는.
아, 미치겠네. 아, 미치겠다.
에이씨, 어쩔 수 없다.
아, 빨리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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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뭐야? 제발, 제발, 제발. 으아!
야, 너
아,
날라온다.
개심하네, 야.
이거, 이거 차라리 내가 다, 다갑을 입고 그냥 싸울게.
완전 개꿀. 오, 야, 석공, 석공. 우후.
지금은. 지금 이게 나.
아, 나 죽는다. 안녕.
너 지- 집에서, 너 그, 야, 너 집에서 뻐겨, 그냥.
지금, 뭐야.
오케이.
이거 좀 해야.
오, 야, 석공, 석공.
아이, 씨. 아, 이거, 석궁 이걸 쏘네.
개맛.
아, 진짜.
에임이 더럽게 좋은 김치.
블루, 오케이. 됐다.
오, 야, 반에서.
야, 그냥 진날 탕세, 탕 상태에서는 너 빼기 안 된다.
죽어도 다이아는 먹는다.
아니 창 몇 개야 얘?
어, 근데 침포 시간 됐다는데?
야야 지원 좀. 같이 피었다. 같이 피었다. 피랑 창 둘 다 없다.
다이아가 되어 먹으러 왔음.
나이스 컷!
나이스!
쟤네는 제니스가 죽어야지 파괴되는 걸 모른가.
했는데?
음, 타사 매드 무비 보여줄게.
응?
빨리 매드 무비 브금 틀어줘.
<laughs>
매드무비.
이매진?
야, 우리 어디에다 신혼집 지을래? 신혼집 어디에다 지을래?
그, 거기 우리 신혼집에다 제일패드 많이 설치할까?
젤리패드? 그래. 우리 한번 다이아 쪽에다가 한번 지을래? 저기 땅 부지가 좋거든.
아, 그, 아, 다이아 쪽에 하면 이제 기모 시작하고 치유 끝난 사람이 쳐들어와.
아, 그러면 우리는 그냥 결혼 축하. <laughs>
어, 우리 결혼했어요.
어, 우리 어디에서 살까? 음, 안 된다고.
아, 어쩌라고 영상 어차피 망했어. 아, 몰라.
야, 쟤 제대로 삐, 야, 제대로 삐졌다, 쟤.
야, 뒤치기! 야, 뒤치기고, 야, 뒤치기, 오메.
우리 한 일, 이, 삼, 육 곱하기 육으로 하자.
어,
일, 이, 삼, 사, 사, 오, 육.
아, 안 하고 싶다. 아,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야, 카츠야! 우리 신혼집 만들어야지! 정신 차려!
아. 뭔가?
야, 잠깐만. 우리, 어, 바닥을 지금 완성하는 중이야.
진짜 뭐해?
야, 영상, 영상 그딴 거 모르겠고 그냥 신혼집이나 만들자. 에휴.
<laughs> 야, 철 좀 줘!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아, 좋네.
응, 미친놈아. 야, 뭔 태양이야, 이게?
뭐, 뭐 어차피 진격 뭐. 에이.
응, 뭐가, 아니, 아니, 이게 뭔 엄마 아빠 상황극이냐고.
우리는 그딴 거 모릅니다.
아, 어쩌라고, 진짜.
야, 맞다.
아, 아씨, 아씨, 아.
와, 또 삥 뜯는 그러니까.
와, 또 삥 뜯었어! 와!
아, 안 하고 싶,
와, 인성.
이러려고 비하했나?
야, 왜 지 혼자 떨어지냐?
와, 인성, 와, 싸패, 싸패다.
아,
사이코패스가.
와, 다갑이다. 와. 그래서 어쩌라고.
아니,
피카츄, 그는, 어, 피카츄 십이 세. 어, 고혈압으로 죽는다. <laughs>
어, 어, 나 진짜 스트레스 막 지금, 지금 머리에 열이 나거든요?
야,
야무지게 만들고 있어.
와, 야, 존나 야무지다. 야,
<laughs> 카츠를 위해 지금 만들고 있다고.
얘들 진짜 결혼할 셈이니?
응?
<laughs>
어.
아유, 씨.
아, 카츠야!
아니야.
창문 봐봐!
야야. 너.
둘 다.
어, 우리 남편은 어떻게. <laughs>
<laughs>
어, 우리 남편을 울리고 온 사람이 누구야?
갓김치요.
갓김치 죽여버려.
갓김치.
<laughs>
신혼집 다 만들 때까진 기다려줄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때까지.
아,
어, 우리도 신혼했다고 어쩌기 저랬다.
에보시, 에보시 리얼. 네.
우리가 지금 악마의 계약을 하고 있거든. 아니, 계약이.
니네,
여기요?
아니, 계획을 하고 있거든.
니네들이, 니네들이 체인소맨이야?
<laughs> 아니.
<laughs> 체인소맨?
암튼, 암튼 있잖아.
니네, 니네들 혹시 계약했니?
어, 가, 악마는 너무 세.
야야. 야, 암튼, 암튼 타사야.
왜?
우리가 지금 악마의 계획을 들려줄 거거든. 어떻게 하냐.
뭐라고? 아,
아, 오케이. 자, 야, 다 빼자.
아, 맞다. 갑옷 빼야지. 어.
어, 예의를 안 갖춰, 지금 부부 앞에서.
빼자. 아, 아유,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우리, 어, 그거 부시면 안 돼요, 선생님.
한입
선생님, 그거 부시면 안 돼요.
아니, 먹고 있잖아요. 아이, 맛있다.
선생님, 그 난간에 매달리시면 안 됩니다.
막아놔.
맞아요.
아, 이- 어, 좀, 어, 이상해서.
나,
요리사가 왜 이렇게 구닥다리 같은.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 별 몇 성이야 도대체. 한 영 점 일 성 될 것 같은데.
여기, 아니에요. 여기 지금 오 점짜리인데요.
잠깐만요. 이제 문을 열어야 될 것 같아서요. 네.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예.
자, 안녕하세요.
일로, 일로 오세요.
다음 여인이요.
안녕하세요. 오,
너 시켜.
다음 여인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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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로 와서요. 아, 이거 위협적인 물건을 치우셔야 돼요.
여기 어디, 아, 예, 거기, 아, 예, 거기요, 예.
이렇게 네.
아, 이거 바늘이야.
아, 바늘, 아, 바늘, 어, 혹시.
하늘이 좀 많이 따가워.
<laughs>
야, 에보시 살았다.
나이스.
야, 저, 씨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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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죽여, 죽여, 죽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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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튀어.
아! 와!
잠깐, 잠깐, 빨리 갑옷 입고, 그 다음에, 일단은 파볼은 너 있어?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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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검인데?
야, 니 뒤에, 니 뒤에!
으아!
일단은, 일단은 빨리 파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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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보.
야, 야, 바로 가, 그냥.
자, 야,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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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빼고.
빼고, 오고, 던져!
우리 신혼집에 들어가 있자.
던져!
어,
아씨.
어, 창 좀 많이
Nice,
이거나 먹어.
아파 보이는데.
nice, nice!
어, 이겼다. 창 하나 더 던져.
잠깐, 더 던져!
나이스, 이겼다.
아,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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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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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프, 글로프.
뭐야, 저 멍청이는.
아, 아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뭐야, 저 멍청이. 예.
<laughs>
나 오십.
아, 그냥 재밌었.
니 어땠음? 니 어땠음?
어땠음?
어, 일단은, 아, 일단.
야, 그래도 키트는 받으니까 좋다.